우리 동네에는 작은 파출소가 있습니다. 그곳엔 멋진 제복을 입고 항상 웃어주시는 경찰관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항상 바쁘십니다. 길을 묻는 분들에게 정확히 알려주시고 수십 통씩 걸려오는 전화에 친절히 응해주십니다. 바로 우리 동네 경찰관이십니다. 그분들은 항상 바쁘십니다. 밤사이 사건 사고는 없었는지 동네를 순찰하시고 고장난 것은 없는지 여러 곳을 점검합니다. 바로 우리 동네 경찰관이십니다. 그런데 경찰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경찰이 되려면요, 체력을 연마해야 돼요. 새벽에도 도둑을 잡으러 뛰어갈 수 있게 항상 체력을 연마해야 되고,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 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법을 더 잘 지키고 약한 친구들을 도와주는 마음이 필요해요. 그냥 지나치지 않고 약한 친구들을 도와주는 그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다면 경찰이 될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요?
제가 초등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학교폭력, 왕따가 요즘 중요시되고 있는데 어려운 친구들을 보면은 그냥 지나치지 말고 도와주지 못할 것 같으면 경찰에 신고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둘째로는 남의 물건에 손을 대면 안 돼요. 항상 흔적이 남기 때문에 잡힐 수밖에 없거든요. 완벽한 범죄는 없기 때문에 남의 물건은 손대지 마세요. 셋째로는 횡단보도에서 신호가 바뀌더라도 차들이 빨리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좌우를 잘 살피고 지나가야 됩니다.
우리 동네에는 작은 파출소가 있습니다. 그곳엔 경찰관 분들이 계시죠. 제가 경찰이 되고 싶은 꿈을 불어넣어 주신 분들입니다. 그분들은 마치 만화 속의 영웅들처럼 우리가 필요할 때 나타나십니다. 골목에서도, 도로에서도, 놀이터에서도. 우리의 안전을 위해 항상 애쓰시고 수고하시는 경찰관님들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체력도 튼튼히 다져서 꼭 경찰의 꿈을 이루어 봉사하겠습니다.